하고 있던 요셉이 온 세상을 구원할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얼마나 기뻐했겠습니까? 이 성탄은 기뻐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기쁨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기쁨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기쁨이 가득한 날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그 목자들이 찾아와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보았습니다. 목자들은 들판에서 양들을 기르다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다라는 말을 듣고 즉시로 달려가 예수님의 탄생을 눈으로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예언한 그 말, 하나님의 천사가 알려준 그 말을 듣고 모든 걸 내려두고 달려갔는데 정말로 그 천사의 말이 말 그대로 이루어진 걸 보았을 때 그 <clears throat> 목자들은 너무나 너무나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보고 무릎을 꿇고 엎드려 경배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난 지 8일째 되었을 때 예수님이 할례를 받기 위해서 성전에 가십니다. 성전에 갔는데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알아봅니다. 그 아기를 보더니 이분이 바로 메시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2000년이나 기다려왔던 메시아라는 걸 발견합니다. 너무나 감격합니다. 그 아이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그리스도, 우리 모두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줄 뻔인 걸 알고 예수님을 향하여 축하하며 찬양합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이제 나는 죽어도 여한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안나라고 하는 여선지자가 예수님을 품에 안고 너무나 너무나 감사해서 아기 예수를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내가 이제 죽어도 좋아 라고 말합니다. 그 후로 얼마 뒤에 동방의 박사들이 별을 보고 따라오다가 아기 예수님을 봅니다. 예수의 탄생을 보고 마리아의 품에 앉은 그 예수님을 보고 너무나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몇 달이나 걸어왔거든요. 예루살렘 성에 들어갔다가 그 헤롯 왕에게 오히려 이상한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거기는 왕이 태어난 게 아니었다고. 다시 별을 바라보고 크게 기뻐하고 가다가 예수님의 탄생을 보고 그분을 영접하고 너무나 기뻐서 자기들이 준비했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려 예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큰 기쁨의 날이 바로 성탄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속에 먼저 성탄의 은혜가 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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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셔서 이 성탄절이 정말로 즐겁고 정말로 기쁘고 정말로 행복한 그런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성탄은 우리에겐 기쁨이지만 하나님께는 마음 아픈 날이었습니다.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세상에 주신 날 아닙니까? 그분을 가장 천한 마구간에서 태어나게 하신 분 아닙니까? 인간의 삶 속에 가장 고통을 지나고 살아오게 하시고 급기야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하는 고통의 아픔을 하나님은 겪으셨지만 하나님의 아픔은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이 된 이 거룩한 성탄, 주님을 마음껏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거룩한 성탄, 주님을 생각하며 기뻐하며 찬양하는 거룩하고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116.